이번엔 워홀로서가 아닌 워홀 행사 주최자로 참여하게 되어 기분이 새로웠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시드니 총영사관에서 워홀러들을 응원하며 따뜻한 인사말을 전해주셨습니다. 이어 KOTRA 시드니에서 마련한 K-Move 사업 소개가 이루어졌습니다. 에이치앤에이치 로열스에서는 워홀러들이 꼭 알아야 할 영주권 노동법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시드니 총영사관에서 호주 안전생활 가이드도 알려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상 기업에 취업하신 분의 워홀 취업 성공 스토리 발표가 있었습니다. 강의 후엔 맛있는 저녁 식사가 이어졌습니다. 설명회 종료 후 구직자 구인처 일 대일 면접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오늘 자리에 함께해준 워홀러 분들과의 quick 인터뷰 지금 보시죠.
워킹홀리데이 이제 선배님들의 조언이나 아니면 이제 이게 현지 변호사나 이제 경찰관님들에 대한 안전 수칙들 같은 것들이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됐었고.
안녕하세요. 저는 저희가 한 걸음에 다가갈 수 없는 그런 커뮤니티를 좀 이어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KOTRA 시드니 팔로우하시고 워홀 구직 행사 소식 빠르게 받아보세요.